삼 차 십자군 전쟁이 끝난 서울 외곽 예루살렘. 포로로 남은 영국 귀족 청년들은 손모가지를 하나씩 헌납하며 겨우 목숨을 부지하고 있는데, 허약해진 친구의 턴을 대신한 로빈은 밑장빼기로 탈출을 시도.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교도를 구해내 함께 달아납니다.
Sorry.
This way!
부상당한 리처드 일 세의 사촌 피터는 자신의 반지와 함께 동생 메리언을 지켜달라는 말을 남기고 간수들에게 돌진.
Come, my friend. Why did you cut me free, Christian?
Whatever blood is in your veins, no man deserves to die in there.
목숨을 빚진 아짐은 신의 뜻에 따라 빚을 갚을 때까지 함께하기로 하죠.
I am home!
집에 돌아왔다는 기쁨도 잠시, 동네 양아치들이 아이를 괴롭히고 있는데
Get him down.
Hold.
Stranger, this is no affair of yours.
로빈은 땅과 나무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Might I have the pleasure of your name?
Robin of Locksley.
Welcome home. Kill him!
Time to redeem that vow!
그 기도하는
Lord Locksley.
Now get off my land.
그럭저럭 위기를 넘긴 로빈은 맹세를 지키지 않은 이교도에게 따지는데
You are still alive.
틀린 말은 아니지. 수년 만에 도착한 집 록슬리 가문은 풍비박산 나있고 아버지의 시신은 무너진 벽에 걸려있는데 시종 덩컨만이 성을 지키고 있죠.
No! Why didn't you cut him down? Are you deaf?
덩컨은 눈알이 뽑힌 채 겨우 목숨만 부지하고 있습니다. 로빈이 포로가 된 사이 아들의 소재를 파악하던 록슬리 경은 행정관 노팅엄에 의해 이단 심판을 받고 영지를 몰수당했습니다. 복수를 다짐한 로빈은 반지를 전해달라던 피터의 성으로 향하고
No more beggars.
거지라니 다시 한번 시도하지만 겨우 안으로 들어가 피터의 동생 메리언의 얼굴을 확인하는데 새우를 정면으로 맞은 메리언.
Been kind.
Thank you.
리차드 일 세가 떠난 후 납치당할 뻔한 그녀는 지켜주겠다는 로빈의 말도 믿지 못하죠.
Robin of Locksley was nothing but a spoiled bully.
Hello, Marion.
다행이네요.
His last thoughts were of you.
로빈은 안전을 위해 집으로 돌아가라 하지만 빨간머리 메리언은 노팅엄에게 수탈당하고 있는 백성들을 돌봐야 한다며 거절하고
Christian!
노팅엄의 명령으로 로빈을 잡으러 온 기스본의 가이.
How did your uneducated kind ever take Jerusalem?
Go!
Said I'm sworn to protect you.
하지 말고 튀어 형.
Stop them!
You're so kind, Mary.
가이를 따돌릴 수 없다 판단한 로빈은 저주받아 사람들이 꺼리는 셔우드 숲으로 들어갑니다. 병사들은 숲에 발을 들이지 못하고 지도 겁난 가이도 돌아가죠. 귀신이 나타나고 어디가 작은지 모를 산적의 우두머리 존 리틀은 숲을 통과하려면 목걸이를 내놓으라 하는데,
You'll have to fight me for it.
Lost something?
Any great ideas?
Move faster!
하나만 한 조... 도와준다며.
It's a blooming shame!
더 작아지겠는데. 크기도 작은데 맥주병이기까지 한 리틀은 항복을 선언.
Robin of Locksley.
Well,
이들은 세금 체납으로 범법자가 돼 숲에서 숨어 지내고 있죠.
You can always fight back.
로빈은 영주에게 맞서 싸우자 하지만 출신 성분이 다른 부잣집 도련님은 믿을 수 없다는 윌.
Don't take no notice of him. He's full of piss and wind.
아버지의 이단 여부를 확인하고 싶었던 로빈은 주교를 찾아가 사실을 확인하지만 신보다 황금이 더 좋은 주교는 노팅엄에게 받은 황금에 중독돼 록슬리경을 악마 숭배자로 판결했죠.
You lie.
귀신같이 나타난 노팅엄.
I'm gonna cut your heart out with a spoon!
숟가락은 뭐냐? 성질머리하고. 노팅엄의 보복이 시작되고
The man they call Little
Died last winter.
Burn it down.
John!
Look what they've done!
윌은 재앙을 몰고 온 로빈을 노리는데
Look out!
You wish to end this?
What are you? Yeah.
I, for one, would rather die than to spend my life in hiding. But I say we are free is more powerful than ten hired soldiers.
이에 사람들은 무기를 만들고 활쏘기 울 에헤이 나무 위에 집을 짓죠.
How dare you?
공주님 내 스타일. 되는 일 없는 노팅엄은 무당을 찾아 꼬라지는.
Something vexes thee.
로빈의 현상금은 점점 올라가고 인기도 수직 상승.
And go bless Robin Hood!
누가 낙서했냐? 귀족들에게 나눠줄 금화를 호송하던 가인은 의도가 뻔히 보이는 두 녀석을 발견.
On to glory!
돈 벌기 참 쉽죠? 로빈의 친구 마냥 친한 척하는 터크 수사.
Yes, Robin Hood!
음주운전 안됩니다.
Do you yield?
We're in need of an honest man to minister to them.
The Lord reveals himself in mysterious ways.
탈탈 털리고 터덜터덜 들어오는 가이.
And the gold? Taken.
정없는 자식.
Well, at least I didn't use a spoon.
메리언이 찾아오고 형님의 탐스러운 엉덩이를 확인한 그녀는 서민 체험을 시작하는데,
Can you?
Yes.
매력적인 엉덩이는 노팅엄의 금화를 보여주며 역모를 위한 자금을 알려주고 참 낭만적으로다가 내려오는구만.
It was good to see you again, Marion.
리처드 일세에게 노팅엄의 반란을 알려달라 부탁하는 로빈. 한편 뜻을 같이 하는 남작이 도착하기 전 로빈을 잡아들이고 금화를 회수해야 하는 노팅엄은 모티아나에게 조언을 구하는데, 그 침을. 오늘의 운세를 완성한 모티아나는 북쪽의 켈트족을 불러 로빈을 처리하고 메리언과 결혼해 왕위를 계승할 아이를 만들라 하죠. 그게 뚝딱 만들어지냐? 메리언은 프랑스에 있는 리처드 일세에게 상황이 적힌 밀서를 주교를 통해 보내는데, 사람 쉽게 믿으면 안 된다는. 주교는 시녀를 죽이고 메리언을 감금하죠. 숨어있던 덩컨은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산채로 향하고, 뒤를 쫓은 노팅엄은 켈트족과 산채를 습격합니다. 나무 위로 올라간 사람들은 켈트족을 퇴각시키는데 저쪽은 정규군이죠. 산채는 불타고
Hold right, fire!
의기양양해진 노팅엄은 잡아온 아이들을 인질로 메리언에게 결혼을 요구하죠.
I have no choice.
고문받던 윌은 자신이 로빈을 제거하겠다며 풀려나고,
If you fail, I will personally remove your lying tongue.
My pride brought us to this.
No, sir.
로빈이 동료들을 묻으며 후회하는 사이 윌이 도착하는데 죽지 않고 돌아올 수 있는 건 배신자뿐이죠. 결혼식과 교수형 소식을 전한 윌.
Bring a message hangings on What are your intentions?
처음부터 로빈에게 적대적이었던 그는 로빈의 반대로 사생아가 된 배다른 동생입니다.
Is will you stay with us and finish what you started?
I have a brother.
호적 정리 끝낸 두 사람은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작전을 시작하고, 여유롭게 결혼식을 준비하던 노팅엄은 엿보기 구멍을 발견하는데, 모리티나는 노팅엄을 왕으로 만들기 위해 성에 살던 아이와 자신의 아이를 바꿔치기한 I'm your mother.
You're my son.
막장이구만.
Truly you are a wizard!
No blades, no bows.
터크 수사는 포도주 배달로 행사장에 진입하고 로빈은 똥냄새 에이 지지.
Yeah, do I know you?
Falling.
Get out of here! Leper, what?
교수대로 향하던 울프는 윌에게 덤벼드는데
Hold your tongue!
윌은 목이 잘릴 위기. 로빈은 밧줄을 노리지만
Get your troops in here!
작아도 힘은 좋네.
Is this your idea of control?
Shut up, you!
If you would be free men, then you must fight! Join Robin Hood!
메리언은 주교에게 끌려가고
Close the gate!
We're doomed.
Take this woman to be your lawful wedded wife. Till death do you.
yes, Yes!
노팅엄의 동상은 약해 빠졌네요. 로빈은 성의 꼭대기로 향하고
We've just been married.
이혼이야.
Now we're
뒤끝 있네. 돈 많은 주교는 돈과 함께 낙하. 노팅엄은 메리언의 은장도에 사망합니다.
I have fulfilled my vow,
두 사람의 결혼식.
Hold, I speak.
리처드 일 세가 도착하고
I will not allow this wedding to proceed. I'm allowed to give the bride away. Thanks to you, I still have a throne.
인생 한방이지 뭐. 이 영화는 천구백구십일 년작 의적 로빈후드입니다. 감독은 워터월드의 케빈 레이놀즈. 이때는 좋았는. 출연 케빈 코스트너, 모건 프리먼, 크리스찬 슬레이터, 알락 릭맨, 메리 엘리자베스 마스트란토니오, 닉 브림블, 마이클 맥셰인, 마이클 윙커, 숀 코넬리. 총제작비 사천팔백만 달러에 전세계 삼억 구천만 달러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케빈 코스트너 최전성기에 참여한 작품으로 전체적으로 유쾌한 분위기에 유머 코드가 가득한데, 화살의 움직임을 따라 촬영한 장면은 이 영화에서 처음 사용한 기법이며 당시에 꽤나 이슈가 됐습니다. 이후 수많은 영화에서 이런 식의 표현 기법을 사용했는데 지금도 탄환이 발사되는 장면에서 빠지지 않고 사용되고 있죠. 당연하게도 저는 비디오로 봤었는데 마지막 숀 코넬리의 출연은 그때나 지금이나 깜짝 놀라게 하네요. 이놈의 기억력. 이상 정오비디오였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